흑선 백사입니다. 먹어치면 따서 따도 조이면 막아도 살죠. 하지만 추가면 이어도 따서 조여도 잡혔죠. 조여도 못 쳐서 따도 잡혔죠. 흑선 백사입니다. 일단 빠지면 조여도 붙어서 이어도 조이면 따도 잡혔죠. 여기도 잡혔죠. 흑선 백사입니다. 날짜면 막아서 들어와도 찔면 넘어도 살죠. 하지만 붙이면 막아도 끊어서 찔러도 따면 조여도 잡혔죠. 여기도 기어서 젖혀도 끓이면 따도 들어와서 이어도 잡혔죠. 흑선 백사입니다. 여기는 살죠. 여기도 따서 조여도 살죠. 하지만 추가면 이어도 끊어서 이어도 잡혔죠. 여기도 멋있어서 따도 잡혔죠. 흑선 백사입니다. 일단 끓이면 막아도 켜서 줄래도 잡혔죠. 여기도 들어서 이어도 잡혔죠.